샬롬. 창세기 이십이 장입니다. ויהי אחר הדברים האלה והאלוהים 하 והאלוהים ניסה את אברהם ויאמר אליו אברהם ויאמר הנני. 자, 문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ויהי אחר הדברים, 이 일들이 있은 후에, 이 일들이 있은 후가 되었습니다. והאלוהים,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끊그죠. 여호와께서 ניסה, 피엘 형태죠. 어, 그 시험하다입니다. את אברהם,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ויאמר אליו אברהם, 아브라함이 말씀하시기를 ויאמר 어, הנני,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ויאמר קח נא את בנ, בנך, 아, בנך את יחידך אשר אהבת את יצחק ולך לך לך אל ארץ המוריה והעלהו שם לעולה עד הר ההרים אשר אומר אליך. 이 절입니다. ויאמר קח נא את בנך את יחידך. 자, 어, 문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יחידך אשר אהבת את יצחק. 아, 이건 좀 자케 카르툼까지 어, 문장이 좀 길어요. 어, 그러면 ויאמר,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קח נא את בנך, 내 아들을 취해라. 아, 명령형을 쓰지 않고 청유형을 쓰고 있어요. קח נא, 청하기를 바란다. 아, 취하기를 바, 내 아들을 취하기를 바란다. את יחידך, 내 독생자, 아, 도가 외아들을 취하기를 바란다. אשר אהבת, 내가 사랑하는. 자, אשר는 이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그 관계대명사죠. 내가 사랑하는 아들을, 어, 아들 이삭을 어, 취하기를 바란다. 취하다, 아, 테이크예요. ולך לך, 너를 위하여 가라. אל ארץ המוריה, 모리아 땅으로 가라. 너를 위하여 가라. 아트나스입니다. 끊겠습니다. והעלהו, 그리고 그를 올려라. 번제를 드리다. 와, 이 단어입니다. עלה, 올라가다인데 히필 형태가 되면 어 이제 앞에 해가 하가 왔기 때문에 히필 형태가 되는 거죠. שם, 거기서 올려라. לעולה, 번제를 올려라. 여기까지 묶어서 번제를 올려라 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על אחד ההרים, 어, 이 이제 하가 정관사 하인데 앞에 이제 보통 그 첫, 그 첫 자음, 근자음이 해나 헤트가 오게, 오게 될 경우에 그 자음의 단어에 있어서 정관사는 쇄골이 됩니다. 어, 산들 중에 하나로 올라가라. אשר אומר אליך, 내가 네게 말하는 산들 중에 하나로 올라가라입니다.
자, 삼 절입니다. וישכם אברהם בבוקר יחבוש את חמור חמור ויקח את שני נעריו איתו ואת יצחק בנו ויבקעו עצי עולה ויקם וילך אל המקום אשר אמר לו האלוהים. 자, וישכם אברהם, 아브라함은 일찍 일어났습니다. בבוקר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יחבוש חבש가 이제 묶다예요. את חמור 그 나귀를 묶었습니다. ויקח את שני נעריו 두 종들을 데리고, 사람을 이제 물건을 취하다도 לקח지만 사람을 취하는 것도 לקח예요. Take. 근데 물건을 취하다는 가지다로 번역이 되고 사람을 취하다는 것은 데리고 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איתו 그들과 함께, 어, 그와 함께 ואת יצחק בנו 이삭 그의 아들 이삭과 함께입니다. ויבקעו 어, עצי עולה 번제할 나무를 그 쪼개다입니다. 그 아까도 제가 전에도 언급을 했지만 칼동사와 히필에는 이제 그, 그 미알류에서 요드 밑에 따게시가 있어요. 근데 피엘은 없어요. 그래서 그 분별을 할 때 요드 밑에 이제 쉐와가 올 때 이게 칼 형태인가 피엘인가 헷갈릴 때는 어, 앞에 위에 어, 요드 밑에 다게시 그리고 두 번째 근자음에 다게시가 있는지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피엘입니다. 쪼개다 עצי עולה 번제할 나무를 쪼개요. ויקם 어, 일어섰습니다. וילך 갔습니다. 자, כרתום 있죠? 끝입니다. אל המקום 그 장소로 갔습니다. 어떤 장소요? אשר אמר לו האלוהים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하신 장소로 갔습니다. 자, 사 절입니다. ביום השלישי וישא אברהם את עיניו וירא את המקום מרחוק. 자, 사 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ביום השלישי 세 번째 날에 וישא אברהם 아브라함은 들었습니다. את עיניו 그의 눈을 들었습니다. וירא את המקום מרחוק 멀리서 그 장소를 바라보았습니다. 오 절입니다. ויאמר אברהם אל נערו נעריו שבו לכם פה עם החמור ואני והנער נלכה עד כה ונשתחווה ונשובה אליכם. 자, 문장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ויאמר אברהם אל נעריו. 자, 어, 아브라함이 그 종들에게 말하기를 שבו 어, ישב 동사의 이제 그 명령형이죠. 머물러라 לכם 너희를 위해서 머물러라. פה 여기에 머물러라. עם החמור 나귀와 함께 여기 머물러라. ואני 어, והנער 나와 הנער 이 어, 그 아이는 נלכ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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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הלך 동사죠. 그 הלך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נלך. 그러니까 נו는 이제 복수예요. 이인칭 복수. 우리는 함께 갈 것이다. עד כה. 이 כה는 여긴데 עד כה 그러니까 저기로 보시면 돼요. 아까 פה가 여기였거든요. 그래서 כה가 여기라 할지라도 עד כה기 때문에 저기까지 가서 우리가 갈 것이다. 그리고 ונשתחווה 어, 그 הווה 동사거든요. 그러니까 היש השתחוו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 눈, 쉰, 타우를 빼고 הווה 동사예요. 우리가 예배하다 동사거든요. 그래서 bow, 그러니까 הווה만 하면 절하다인데 השתחה השתחווה 하면 예배하다가 됩니다. 그리고 ונשובה אליכם 우리가 돌아오리라 이 말입니다. 육 절입니다. ויקח אברהם אל את עצי העולם עולה וישם על יצחק בנו ויקח בידו את האש ואת המקלת וילכו שניהם יחדיו. 자, 육 절 분석해 보겠습니다. ויקח אברהם, 아브라함은 취했습니다. את עצי העולה, 어, 번제할 나무를 취했습니다. וישם 두었습니다. על יצחק, 이삭에게 두었습니다. 아, 그 이삭의 어깨에 둔 거예요. 지고 가게끔 한 거예요, 나무를. בנו 그의 아들 이삭에게. ויקח בידו את האש. 그리고 아브라함 손에는 어, 불과 그리고 돌칼이겠죠. 불과 ואת המקלת 칼을 쥐었습니다. 그리고 וילכו שניהם 그들의 둘은 갔습니다. יחדיו 함께 갔습니다. 칠 절입니다. ויאמר יצחק אל אברהם אביו ויאמר אבי ויאמר הנני בני ויאמר הנה האש והעצים ואיה השה לעולה. 자, 칠 절입니다. ויאמר יצחק 이삭이 אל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אביו 그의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ויאמר אבי 아버지여 ויאמר הנני בני 여기 있다 내 아들아. ויאמר הנה האש 말하기를 הנה 보세요. האש 불과 והעצים 나무들과 나무들은 있는데 ואיה השה לעולה 번제할 양은 איה 어디 있습니까? 팔 절입니다. ויאמר אברהם אלוהים יראה לו השה לעולה בני ילכו שניהם יחדיו. 자, 팔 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ויאמר אברהם 아브라함이 엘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אלוהים 그가 יראה לו 본문에서 이제 준비하다라는 단어는 없는데 어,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יראה ראה 동사가 보다거든요. 이게 칼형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보다예요. 그래서 לו 라메드와 이제 어, 홀렘 바브는 그를 위하여 그가 볼, 볼 것이다 라고 미래형으로 이해하면 되거든요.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볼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준비하다라는 명사 동사는 없어요. עשה לעולה 번제할 그 양을 그를 위하여 그가 볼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בני 내 아들아. וילכו שניהם 그들 둘은 갔습니다. יחדיו 함께 갔습니다. 구 절입니다. יבואו אל המקום אשר אמר לו האלוהים ויבן שם אברהם את המזבח ויערוך את העצים ויעקוד את יצחק בנו וישם אותו על המזבח ממעל לעצים. 자, 문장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יבואו אל המקום 그들은 어, 어, 그 장소로 그들은 왔습니다. אשר אמר לו האלוהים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장소로. 그리고 ויבן שם 거기서 세웠습니다. בנה 동사의 피, 아, 칼 형태죠. 세웠습니다. 아브라함은 את המזבח 번제단을 세웠습니다. ויערוך 벌렸습니다. 어, 이게 이제 펴다이거든요. את העצים 나무 번 그 나무 땔감들을 벌려놨습니다. ויקוד את יצחק 그리고 어, 결박했습니다. את יצחק בנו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했습니다. וישם אותו 그를 두었습니다. על המזבח 번제단 위에 그를 두었습니다. שים 동사죠. 어, ממעל לעצים 나무들 위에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어, ישם에서 이게 ישם은 이제 שים, 신과 어, 요드 멤의 칼형입니다. 십 절입니다. וישלח ישלח אברהם את ידו ויקח את המאכלת לשחוט את בנו. 자, 아브라함은 어, 뻗었습니다. 던졌습니다. את ידו 그의 손을 뻗었습니다. ויקח את המאכלת 칼을 취했습니다. לשחוט לשחוט 도살하기 위하여 את בנו 그의 아들을 도살하기 위하여. 십일 절입니다. ויקרא אליו מלאך יהוה מן השמים ויאמר אברהם אברהם ויאמר הנני. 십일 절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ויקרא אליו 어, 단수니까 한 사람이 말했겠죠. אליו 그에게 말했습니다. 누가? מלאך יהוה 여호와의 사자가 말했습니다. מן השמים 하늘에서 말했습니다. ויאמר אברהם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아브라함 바요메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아브라함 바요메르 힌네니, 내가 여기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바요메르 알 티실라흐 야도 야데카 엘 한나아르 베 알타스 로 메우마 키 아타 야다티 키 예레 엘로힘 아타 벨로 하스, 하사크타 엣 빈네카 엣 예히데카 민멘니. 자, 어, 문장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요메르 알 티실라흐 야데카, 내 손을 뻗어 뻗지 말아라. 엘 한나아르, 그 소년에게 뻗지 말아라. 자, 케카르툼 있죠? 끊겠습니다. 엘 베 알타스 로, 그에게 행하지 말아라. 메우마, 어떤 것도 행하지 말아라. 키, 왜냐하면 아타 야다티, 내가 이제야 알았다. 키 대구절이죠. 예레 엘로힘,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을 아타 자케카르툼이죠. 내가 이제 아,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내가 알았다. 이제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벨로 어, 하사크타. 자, 하사크는 아끼다예요. 어, 내가 아끼지 않았다. 엣 비네카, 내 아들을, 엣 예히데카, 내 독생자를 아끼지 않았다. 민멘니, 나로부터. 자, 십삼 절입니다. 이사 바 이사 아브라함 엣 에나부 바야르 베힌네 아일 아하르 네에 하츠 어, 바세바크 베카르나부. 자, 여기까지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 아브람, 아브람은 들었습니다. 어, 엣 에나부, 그의 눈을 들었습니다. 바야르, 어, 보았습니다. 베힌네 아일 아하르, 한 양을 보았습니다. 네, 에헤 에하츠. 자, 그 근자음 세 개를 자를 때 앞에 것부터 잘라보면 아하츠가 나오죠. 그래서 붙잡다요. 근데 눈이 접두어가 됐기 때문에 니팔 형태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붙잡힌 바 세바크. 그러니까 사바크가 세베크가 이제 그 세바크가 이제 수풀이거든요. 어, 수풀에 걸린 베카르나브, 그의 뿔이 걸린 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바옐레크 아, 아브라함 바이카흐 엣 하아일. 자, 자케 카르툼 있죠? 끊겠습니다. 어, 아브라함은 갔습니다. 그리고 취했습니다. 그 수량을 바야알레후. 자, 어, 알라 아인 라메드 해 해가 있는데 이 미완료가 되면 이게 해가 떨어져 나가요. 그리고 앞에 미완료가 왔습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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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나간 게 아니죠.
יעלהו 그 올렸습니다. לעולה 번제로 드렸습니다. תחת בנו 그의 아들을 대신해서. 이 תחת가 대신해서예요. 뭐뭐 아래라는 전치사지만 어떤 사물과 사물을 연결 지어줄 때는 대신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ויקרא אברהם שם המקום ההוא יהוה יראה אשר יאמר היום בהר יהוה יראה. 자, 문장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ויקרא אברהם שם המקום ההוא יהוה יראה. 자, 여기까지 아트나 있죠? 끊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불렀습니다. 그 장소의 이름을 ההוא 야훼 여호와 어, 그 장소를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 야훼 이르에. 자, 한글에는 이제 여호와 이레라 그랬죠. 근데 여호와 이르에 여호와께서 보신다, 보이신다 이런 뜻이죠. 보신다가 맞아요. 칼형이기 때문에 אשר יאמר 말하여진다 היום 어, 오늘까지 오늘날까지 말하여졌습니다. בהר יהוה יראה 여호와 아, 산에서 오늘까지 어, 산에 산에서 여호와께서 보이신다로 불려졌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한글 개역개정은 준비되리라라고 해석이 됐는데요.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여호와의 산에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도 어, 무난한 해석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ויקרא מלאך יהוה אל אברהם שנית מן השמים. 어, ויקרא מלאך יהוה 여호와의 천사가 불렀습니다. אל אברהם 아브람을 불렀습니다. 아트나우죠. 끊겠습니다. שנית 두 번째 불렀습니다. מן השמים 하늘에서 두 번째 불렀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ויאמר בי נשבעתי נאום אדוני כי יען אשר עשית את הדבר הזה ולא החזקת את בנך את יחידך. 자, 십육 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ויאמר בי נשבעתי 아, 내가 어, שבע가 이제 맹세하다잖아요. 근데 맹세되어지다예요. 나에게 내가 맹세한다. נאום אדוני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나에게 맹세하노니 כי יען אשר עשית 네가 행했다. את הדבר הזה 이 일을 행했다는 것을 내가 어, 대답한다. 안다. 어, ולא 어, החזקת 내가 아끼지 않았다. את בנך את יחידך 내 독생자를 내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음을 내가 어, 않았으니 자, 십칠 절입니다. כי ברך אברכך והרבה ארבה את זרעך ככוכבי השמים וכחול אשר על שפת הים וירש זרעך את שער אויביו. 자, 십칠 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כי ברך אברכך, 어, 내가 너를 축복하고 축복한다. והרבה 많아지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את זרעך 내 후손을 ככוכבי השמים 하늘의 별들과 같이처럼. 이제 그 체리 요드는 이제 그 분사 연경이죠. 어, 그래서 명사 연경, 명사 연경이죠. 그래서 복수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וכחול, 이 카는 이제 어, 뭐뭐처럼이에요. 앞에는 이제 샤와가 왔지만 여기는 파타가 왔어요. חול 모래입니다. אשר על שפת הים 바닷가에 예, 해변가에 모래처럼 יירש זרעך 상속하리라. זרעך 내 후손이 상속하리라. את שער אויביו 그 대적의 문을 상속하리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십칠 절에서 זרע가 이게 단수로 표현됐어요. 그래서 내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단수이기 때문이죠. 십팔 절입니다. והתברכו בזרעך 어, 어, כל גויי הארץ 어, עקב 어, אשר שמעת בקולי. 자, 어, התברך, התפעל 동사죠. ברך 복을 받다. 어, 재귀형이죠. התפעל은 무조건 재귀형입니다. בזרעך 내 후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복수기 때문에 그들이죠. 누굴까요? כל גויי הארץ 땅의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את 나오죠. 끊겠습니다. עקב. 아, 이 עקב은 이제 그 עקב은 이제 이제 뭐뭐기 때문이다예요. 그래서 אשר שמעת בקולי 어 내가 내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십구 절입니다. וישב אברהם אל נעריו ויקומו וילכו יחדיו אל באר שבע וישב 어, אברהם 비 어, באר שבע. 자, 십구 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ישב אברהם, 아브라함은 אל נעריו. 아, ישב 이제 돌아오다요. שוב 동사의 칼 형태입니다. 왜 요드에 다게시가 있으니까 어, נעריו 그의 어, 소녀와 함께 소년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ויקומו 그리고 그들은 섰습니다. וילכו 어, יחדיו 함께 걸었습니다. אל באר שבע 브엘세바로 걸었습니다. 그리고 וישב 어, 요건 ישב 동사요. 아브라함 בבאר שבע 그리고 아브라함은 거주했습니다. בבאר שבע 브엘세바에서 거주했습니다.
이 야샵과 예셉이 조금 헷갈려요. 돌아오다, 거주하다. 이 부분 잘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이십 절입니다. ויהי אחרי הדברים האלה ויוגד לאברהם לאמור הנה ילדה 밀카 גם היא בנים לנחור אחיך. 자, ויהי אחרי הדברים 이 일들 후가 되었습니다. האלה까지죠. 아, יוגד 알려졌습니다. נגד 동사의 푸알 형태입니다. לאברהם에게 누가 알린 거죠. 근데 그 일이 알려진 겁니다. לאמור 말하여지기를 הנה 보소서 ילדה 여자죠. 어, קמץ 해기 때문에 여자가 낳았습니다. 밀가라는 여자가 גם 또한 היא בנים 아들 둘을 낳습니다. לנחור אחיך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아들 둘을 낳았습니다. 라고 보고하는 것이죠. 이십일 절입니다. את עוץ בכורו ואת בוז אחיו ואת קמואל אבי ארם. 자, 문장을 분석하겠습니다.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자, 아람의 아버지 어, 그무엘이라입니다. 어, 이십이 절이죠. 아, ואת 케세드 ואת 하조 ואת 필다시 ואת 이들라프 ואת 베두엘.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십삼 절입니다. 아, ובתואל ילד את רבקה שמונה אלה ילדה 밀카 לנחור אחי אברהם. 자, 문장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두엘은 ילד 낳았습니다. את 리브가를. 그리고 שמונה אלה 이 여덟 명을 낳습니다. 이 여덟 명을 낳습니다. ילדה 밀카 לנחור. 어, 나홀에게 밀가가 낳았습니다. אחי אברהם, 아브라함의 형제 어, 나홀에게 밀가가 낳았습니다. 이 여덟 사람이 이제 밑에 나오는 거죠. 이십사 절입니다. 아, 이십사 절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 여덟 사람, 여덟 명을 낳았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십사 절입니다. ופילגשו ושמה 레모, 레우마 어, ותלד גם היא את תבח ואת גחם ואת תהש ואת 마아카. 자, 이십사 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פילגשו 그의 첩, 첩은 ושמה 그의 이름은, 그녀의 이름은 르우마라, 르우마라, 예, 마픽 있는 해가지의 그녀죠. ותלד 그녀는 낳았습니다. גם היא 그녀는 또한 낳았습니다. את תבח 어, 테바를 낳았고 그 다음에 את 가함 가함을 낳았고 ואת 타시를 낳았고 ואת 마카를 낳았습니다. 어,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